잡아야지 빨리. 없어. 뭐 하는 거야?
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
왜 나가? 이게 뭔 죄라고 이게?
광수야, 딱지 없어, 딱지. 딱지 없어, 딱지. 형, 없어.
딱지 없어요.
아니, 뭘 찾아야지. 야, 종국이 형, 종국이 형.
종국이 형 있어요? 딱지 있어요?
있는 게 아니야, 뛰자.
잡아, 잡아, 자기야. 빨리.
형이야,
이쪽 뜯어야 된다. 자기야, 이쪽 뜯어야 돼, 무조건.
형.
딱지 있잖아, 딱지. 딱지 있잖아, 딱지. 뒤에 여기 딱지 있잖아, 빨리 뜯어, 여기.
너 왜 이렇게 놀래?
딱지 있다고 빨리 뜯어야 돼.
잠깐만! 야! 잠깐만! 야!
세성이 형 알겠어! 아이씨. 야, 지성이 뜯어야 돼, 지성이.
지성이 형이요?
형. 지성이 딱지 있어!
종국이 너 왜 그래, 나한테?
야, 너 진짜 지성이 딱지 있다니까.
네.
진짜 지성이 딱지 있다니까.
네.
지성이 딱지 있다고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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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성이 딱지 있다고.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야, 지성이 뛰어.
종국이 형 종국이 형 때리지 마.
뛰어, 뭐해?
야, 이거 뛰어, 이거 뛰어. 잡아. 방시야, 이거 뛰어.
나 누구 뛰어?
뛰어, 이거. 야, 이거 뛰어, 이거 뛰어. 방시야, 이거 뛰어.
나 누구 뛰어?
뛰어, 이거.
됐어! 됐어!
진영!
깼다! 에이!
미진아 괜찮니? 창희야 너 나 뛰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? 그래 제가 뛰는 거야.
야! 뭔가 이상하다?
우리 왜 일로 왔지?
야, 우리가 왜 일로 왔지?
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?
뭐야?
뭐야? 이거 하고 또 보여준다. 뭐야?
야, 위로 올라가요, 위로. 아니, 왜 이래.
어야, 야. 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. 어.
아니, 딱지가 있는 사람을 어떻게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동훈이 형 딱지 썼고 형도 딱.
그럼 우리보다 먼저 간 사람들일 거 아니야.